녹화 시작. 25인 패키지를 깔 땐 다같이 꼬갓! 다같이 꼬갓! 자, 럭키볼로 깔끔하게 3루타 하나 먹어주고. 자, 여기서 3루타 딱 주죠. 크, 역시 안타 제조기죠. 역시 안타 제조기죠. 저 영길. 가자! 야, 이런 씨. 진짜 적당히 해라, 진짜. 내 IP에다가 씨, 저주 걸어놨냐? <laughs> 진짜. 안타 제조기 영길. 자, 25인 팩. 준비합시다. 자, 일단 이거 잠깐 정리되는 동안 팀 구경 한 번씩 하고 갈게요. 구단가치 160억, KT 순혈인가요? 이거 이연승이 왜 있지? 이연승? 이연승 무엇? <laughs> 이분도 현실과 타협 보신 것 같아요. <laughs> 이연승 무엇? 이연승 빼고 순혈이세요. 아무튼 KT의 마무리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가자! 코치 효과는 잘 받고 계신가? 그렇지. 아, 그래도 클래식 코치 잘 맞추셨네. 이제 코치 성장 잘 시키면 되겠네. 코치 성장 잘 시키시면 되겠고. 이것도 가서 저기 뭐야, 뭐 체력 회복이나 이런 거 달려있는 그런 코치 하나 뽑으셔가지고 쓰시면 되겠고. 어? 타코투코 아니라고? 나 잘못 봤어? 나 잘못 봤어? 코치 아직 못 맞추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나 이 클래식만 보고, 클래식만 봤어. 클래식만 봐버리고, 여기를 안 봐, 팀을 안 봤네. 이거 빨리 맞추셔야겠네. 아, 원래 두산이었다가 갈아엎으시는 중이에요. 아, 갈아엎으시는 중이다. 인정, 인정. 파이팅! 클래식, 아까 코치 효과에 대해서 말하는 거 설명 들으셨죠? 자, 저금통 한번 까주고. 고! 갓! <laughs> 고! 아, 꼬갓 패키지래. 꼬갓 패키지. <laughs> 꼬갓 패키지, 씨. 꼬갓. <laughs> 아, 전에 80억 떴어요. 빅5님. 그때 시세가 되게 안 좋았었나봐요. 물론 지금도 시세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지만. 자, 25인패키지 깔 땐 다 같이 고! 갓! 그렇지! 고! 갓! 아씨. 뭐 먹어야 되니? 조졌다. 벌써 레전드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배영수 1억 8,600에 이거는 잠깐만. 이거 주키치 받을게요. 이거는, 아, 이거 뭐 받지? 배영수 받아야 되나? 주키치 받아야 되나? 둘이 비슷하긴 한데. 비슷하긴 해요. 뭐 받으실래요, 이거? 빅파이브님. 그냥 비싼 걸로 갈게요. 그래, 매물 별로 없으니까. 매물 별로 없으니까 그래도 좀 비싼 걸로 갑니다. 고! 갓! 야. 꼬가 전화를 한번 해야 되나? 꼬가 전화를 한번 해야 되나? 고! 갓! 그렇지! 아이씨, 왜 이렇게. 아, 썩전드만 나와. 아, 뭐, 한용덕 감독님을 모욕하는 발언은 아닌데, 진짜 너무 싸네요. 고! 갓! 아, 조져놨네, 이거. 지난번에 80억 나오셨대요. 이번에 90억은 먹어드려야 되는데. 고, 이해천, 갓. 야! 고, 갓. 야! 고, 갓! 야! 고, 갓! 야! 코가님 88은 잘 뜨는 거였다고? 셋업 갑니다. 셋업. 셋업에는 딱 이해천 하나 나와줘야죠. 딱! 미쳤나봐, 이거. 이거, 혹시 이거 공짜로 사오셨어요? 이거 혹시 그 할인 쿠폰 오지게 모아가지고, 게임 캐시 오지게 모아가지고 이거 지금 공짜로 사셨나? 오승환 가자! 지명타자, 양신. 아, 10만 9천원에 사셨어요? 할인 쿠폰 왜 안 받으셨지? 할인 쿠폰을 받으셔서 샀어야 되는 건데, 이거. 오, 갓! 야, 이거 왜 그러냐?
만수형 가자! 그렇지! 승장! 가자! 아, 장조은 괜찮았어. 박정태 가자! 그렇지! 동주형 가자! 아씨, 이동주가 왜 나와? 강정호 가자! 아, 박진만 괜찮았어. 좌익수 김재환 가자! 김재환 이게 나오면 어떡해. 김현수 1억 4천? 김재환 7월 콤. 와, 102, 102, 101이 이게 1억 5천만 원이라고? 일단 이거 좀 높은 걸로 받을게요. 그냥 매물 별로 없으니까. 매물 별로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받을게요. 와, 라벤 가자! 이거 쓰는 거예요? 이거 쓰시는 건가요 혹시? 와, 95, 91, 100인데 7,700만 원이래. 그럼 이거 이정우 받겠습니다. 정수영 가자. 정수영 고! 컷! 아씨. 유한준 쓰시는 것 같은데 이거? 유한준 쓰시는 것 같아요 이거. 아닌가? 오케이, 유한준 오케이. 고 컷! 그렇지. 아, 근데 진짜 얘 이거 어떻게 이번에 고 컷! 그렇지. 레전드인 줄 알았잖아 색깔. 아, 가자. 레전드 두 장만 더 먹자. 두 장만. 두 장만. 그렇지. 뭐야, 똑같은 선수인 줄 알았는데. 자, 한 장 더. 마지막.
LG 다이윈스님 일개 돈 길이.
다이윈스님 하나 감사합니다.
75억가.
고, 갓. 그렇지. 아, 라멘까지 좋았어. 라멘까지 좋았어. 마지막에 후보가 좀 살렸어. 가자. 얼마나 남나 봅니다. 감.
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투수가 30억 뭐냐 이거? 아, 꼬갓 하지 말아야 돼? 아니, 밴드에 보니까 애들이 자기 막 그거 surprise pack 까는데 꼬갓 했다고 엄청 드래프트 하면서 꼬갓 했더니 레전드 한 명 지명하고 꼬갓 했더니 그거 하나 먹었다고 막 좋아했다고 그런 거 막 후기 올라오길래 일단 빅파이브님 너무 죄송해요. 진짜 더 못 좋게 못 뽑아드려서 죄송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